자, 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 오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돕는 배필, 수단이 아닌 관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그냥 막연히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분은 살아계시며 지금도 어제와 오늘이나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자기 형태의 모양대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니 이 모든 세계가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피조되었다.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것을 아는 것, 인정한 것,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수많은 피조물들 가운데 우리 인간은 다른 피조물들과는 구별되는 아주 특별한 피조물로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세상에 있는 수많은 피조물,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과 바다에 있는 것과 수많은 것들을 창조하실 때 하늘에는 새가 있어라, 바다에 물고기가 있어라, 땅에 육축이 있어라, 또 땅에 기는 것과 심에 있는 채소가 있어라 하고 하나님이 다 말씀하고 명하셨고 그 말씀하신 대로 세상은 지음받았고 창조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인간은 그냥 각각 그 종류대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형상의 모양을 따라 만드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의 모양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사 생령이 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곧 다른 것과 구별되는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예레미야 십팔 장 일 절로 이 절은 하나님께서는 토기장이다. 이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들 때 귀 있을 그릇을 만들 권한이 있고 천이 있을 그릇을 만들 권이 없겠느냐라고 하는 것처럼 그가 세상을 창조하실 때 특별한 피조물로 만들 수도 있고 그냥 일반적 보편적인 피조물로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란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만큼은 특별한 피조물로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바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 인간도 자연의 일부라고 얘기합니다. 맞죠? 사람이 자연에서 태어나 자연에 살다가 자연으로 돌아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피조물들과 그냥 하나의, 그냥 똑같다라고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을 이야기를 하지만, 그렇지만 하나님 편에서 봤을 때는 귀 쓸 그릇이 있고 천이 쓸 그릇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만드실 때 우리 인간은 다른 피조물들과는 구별되는 아주 특별한 계획을 갖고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 인간의 자존심이고 우리 인간의 정체성입니다. 그냥 내가 그냥 아무런 볼품없는, 아무런 가치 없는, 아무런 쓸데없는 그냥 하루살이처럼 오늘 태어났다가 또 저녁이 되면 사라지는, 아침 안개처럼 피었다가 해가 뜨면 사라지는 그런 허무한 존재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만드신 피조물 가운데 아주 특별한 피조물, 아주 특별하고 존귀한 피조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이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첫 걸음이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특별하게 만드셨다라는 것은 그 만들 때 하나님 형상의 모양으로 만들었다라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 인간은 다른 것과 구별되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사 생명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영적 존재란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짐승들, 세상에 있는 짐승들도 지정의가 있어요. 주인을 알아보는 지식이 있고, 또 그들도 감정이 있어서 좋은 사람 만나면 꼬리치고 또 이렇게 으르렁거리기도 합니다. 감정이 있죠. 또 의지가 있어서 간혹 가다가는 그 개들이 주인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고 희생하기도 하죠. 그런 걸 보면 우리는 어떤 짐승들에게도 감정이 있고 지정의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은 영적 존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피조물들 가운데 우리 인간에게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사 생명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영적 존재에 대해서 우리는 느끼고 감각하고 있어요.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영의 세계, 영적인 세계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덤에 가면 두려워해요. 무서워해요.
귀신에 대해서 우린 무서워합니다. 왜? 아니, 뭐 살아있는 사람이 무섭지 뭐 귀신이 무, 무섭습니까? 라고 하지만 밤중에 공동묘지를 또 지나갈 때쯤 되면 뭔가 쭈삣쭈삣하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이미 죽어서 흙 속에 다 장사되어 있는데 왜 두려워하고 왜 무서워합니까? 특히 이런 여름 아주 무더울 때 어, 납량극장이라고 해서 그 아주 그 뭐랄까요, 잔인한 영화, 영화들, 뭐 전설의 고향 같은 어떤 그러한 공포의 어떤 드라마들이 간혹 있지 않습니까? 그거 보면서 사람들이 무서워서 오들오들 떨면서 그, 그런 영화나 그런 드라마를 보는 경우도 우린 간혹 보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죽은 사람이 뭐가 무서워요? 이미 죽었는데, 호흡하지 않는데. 근데 사람들은 뭘 생각하는 거예요? 처녀 귀신 생각하고 몽달 귀신 생각하고, 귀신이라고 하면 왠지 쭈삣거리고 무섭다라는 생각하죠. 그렇지만 짐승들은 귀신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들은 영적 존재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영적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영을 분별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만 특별히 영적 존재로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영적 존재로 만드신 것은 영이신 하나님과 영원토록 사귐을 갖게 하기 위한, 영이신 하나님과 영원토록 사귐을 갖도록 할 그 목적으로 우리 인간을 영적 존재로 만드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하죠? 자, 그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특별한 피조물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교리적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범죄했어요. 그러면 우리 인간이 범죄했으니까 범죄한 인간을 심판하고 형벌하고 처벌하면 끝날 터인데, 하나님은 단지 처벌하고 심판하는 데 목적을 두지 않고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뜻을 세우셨단 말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죄를 졌으니까 심판하고 죄를 졌으니까 벌 주는 게 마땅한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특별한 피조물로 삼으셨기에 단지 형벌하고 단지 심판하는 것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뭡니까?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죄가 있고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호세아에게 그 고멜을 데려와라 라고 명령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죄인들을 구속하기를 원하셨고, 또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사 우리의 죄값을 그가 친히 담당케 하셨습니다. 이러므로써 예수 안에서 구속 곧 죄사함을 받게 하셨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오신 것은 세상에 있는 수많은 피조물들을 위해서 오신 게 아닙니다. 오직 우리 인간의 죄를 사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나타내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또 셋째로, 우리가 세상에 있는 수많은 피조물들과 구별되는 아주 특별한 피조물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성전 삼으시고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왜 성령을 받아야 될 것인가? 이것은 세상은 여전히 세상 임금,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유혹하고 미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의지로는 이러한 시험을 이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처럼 시험을 당할 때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하여 나는 주를 알지 못합니다. 난 저를 알지 못합니다. 라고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세상 속에서 시험하는 자와 맞닥뜨리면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은 시험에 들어서 세상으로 나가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과 원수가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증하기 위하여 성령을 보내주셨다. 우리가 어떤 시험과 유혹을 받더라도 결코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로 성령을 보내주시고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그 성령을 세상에 있는 수많은 피조물도 호랑이에게도 성령, 사자에게도 성령, 뭐 강아지에게도 성령, 고양이에게도 성령, 이렇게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아무 육체에게나 성령이 임하신 게 아니라 오직 예수의 피로 구속받은 자들, 구원받은 자들에게 성령을 내어주시고 그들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아주 특별한 피조물로 삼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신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고 승천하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듯 이 세상은 종말이라는 것이 있어요. 언젠지 우리가 가늠할 수는 없지만 때가 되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 영원한 종말을 맞이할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세상에는 세상 임금을 다 불못에 던지우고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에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마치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겠다라고 뜻을 정하시고 그 성에 불과 유황으로 멸하실 때 롯과 그 가정은 그 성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피할 수 있는 피난처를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과 마귀를 다 멸하시는 날 주 예수로 말미암아 구속받은 자들을 위하여 하늘의 처소를 예비하고 그들과 함께 영원토록 살 수 있다라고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저 하늘나라 영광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건, 소망할 수 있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거죠. 저들을 죄 가운데 심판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저들을 구원하고 한 사람의 영혼이라도 잃어버리지 아니려고 하셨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간절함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우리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을 더 믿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사모하고 신뢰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막연한 종교 생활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는 아주 특별한 피조물이다. 우리는 아주 특별하게 지으신 하나님의 피조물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믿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이와 같이 성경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수단으로 삼지 않고 우리를 특별한 피조물로 삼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사실 우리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첩경이다라고 할 때, 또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라고 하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마귀를 멸하고 심판하기 위한 그 목적만으로 오셨다라고 한다면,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들은 예수님이 오시는 길, 예수님이 오시는 첩경, 예수님의 말씀이 육신을 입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 하나님이 사용하실 일꾼이라고 삼을 수 있어요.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분명히 많죠. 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 육신을 입기 위한 그 절차, 그 방법으로 우리 인간이 만들어졌으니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예수가 오실 수 있는 길로, 첩경으로 만들어진 도구라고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단순한 도구로 삼지 않으셨어요. 우리 인간을 예수가 오시는 길로 잠시 사용하고 버리지 않으셨다는 얘기입니다. 마치 저도 그 자판기에서 커피를 마실 때 보면 컵이 먼저 똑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 컵으로 이제는 믹스되어진 커피가 쭉 따랐죠.
그럼 우리는 이제 그 커피가 다 따라지고 나면 그 컵으로 어, 들고 빼서 커피를 마십니다. 그리고 그 커피를 다 마신 다음에는 그 컵을 어떻게 하죠? 미련 없이 버려요. 그러면 그 컵의 용도가 뭡니까? 커피가 나오기 전에 컵이 먼저 딱딱 하고 나온 그 이유가 뭡니까? 그거는 뜨거운 커피를 우리가 마실 때 손으로 받아 마실 수는 없잖아요. 뜨거운 커피가 내려오는데 우리가 손으로 그걸 받아서 마실 수는 없으니까 그 커피를 담을 수 있는 용기, 그, 그 커피를 담을 수 있는 그릇, 컵으로서 그 종이컵이 먼저 나오고, 또 사람들이 이제 그 커피를 다 마실 때까지 그 종이컵은 사용되다가 커피가 다 마시고 나면 그 종이컵은 아낌없이 버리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우리 인간이 종이컵처럼 예수님이 오실 수 있는 첩경, 예수님이 오시는 길로서 우리 인간이 준비되었다라고 한다면, 우리 인간들은 예수가 오시고 난 다음에는 더 이상 쓸모없어진 일회용 컵에 불과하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미 세상에 오셨으니 우린 가치가 없고, 예수님이 이미 세상에 오셨으니 우린 더 이상의 아무런 소망이 없는 자, 그냥 일회용 컵을 다 먹고 나서 그냥 컵을 버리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버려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문할 수 없는 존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한 번 쓰고 버리는 종이컵으로 우리 인간을 만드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돕는 배필, 곧 예수가 오시는데 필요한 돕는 배필이 아닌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소중한 관계로 보셨단 말이에요. 우리 인간을 아주 소중한 관계로 보셨기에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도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단순한 안타까움을 넘어서 그 아들을 보내사 우리를 죄 가운데 구속하시려고 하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그냥 일회용으로 쓸 도구라면 한번 쓰고 그냥 버리면 되니까 아깝지 않죠. 그렇지만 우리 인간은 일회용 용기로 사용된 게 아니다. 일회용 도구로 만들어진 피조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이 사용하시기에 합당한, 하나님이 사용하시기에 합당한 그러한 존재로 만드셨고 그런 피조물을 우리 사용하시고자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우리가 쓰임받는다라고 할 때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는 그 목적대로 수단이 아닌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지 않고 중요한 관계로서 우리를 대하시고 우리를 소중한 자로서 우리를 만나길 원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라는 게 무엇입니까? 예배라는 것은 입을 맞춘다, 하나님을 뵙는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거는 우리를 소중한 존재로 보시기 때문에 우리를 만나주시겠다라는 것이지 그냥 한 번 쓰고 내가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버리겠다라는 의미가 아니란 말이에요. 과거 조선시대에는 양반 가문에서 조강지처가 아들을 낳지 못할 때, 그 집안이 절손되게 되었을 때 때로는 첩을 들이기도 하고 씨바지를 들이기도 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면 이 씨바지라고 하는 그 역할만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똑같이 동침을 하고 똑같이 같은 집에 생활하지만, 그렇지만 그 여인은 아들을 낳고 나면 버려질 운명이란 말이에요. 왜? 씨바지는 아내가 아니에요. 주인집 어르신과 관계를 맺었다고 하여 그 집에 부인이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아들을 낳아주는 목적, 수단에 불과하죠. 그러니까 애 낳아주면 이제는 그냥 돈 받고 떠나는 거예요. 그건 수단이죠. 도구죠. 내 집안의 절손을 막기 위한 수단으로서 씨바지가 필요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이런 씨바지, 이런 일회용 용기가 아니라 하나님과 온전히 사귈 수 있는 특별한 피조물, 아주 존귀한 피조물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여기셨고 삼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를 보내주신 것이요, 성령을 우리 안에 내주케 하신 것이요, 또 우리에게 계명을 주사 저 하늘나라 영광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시고, 우리가 육체가 떠나 어, 우리가 육체가 떠나는 것이 마감이 아니라 나 영혼은 우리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는 소망을 더하여 주신 것 아닙니까? 이로 보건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잠깐 쓰다가 버리는 일회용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과 온전한 사귐을 갖되 영원토록 사귐을 가질 수 있는 아주 고귀하고 특별한 존재. 그래서 천사가 흠모할 만큼 우리는 아주 특별한 피조물이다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한 존재, 특별한 피조물로 삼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어떻게 믿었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과 온전한 사귐, 온전한 관계를 맺으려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이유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기도하는 이유가, 충성하는 그 이유가 내가 세상에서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내가 건강이 연약합니다. 아픕니다. 그러니 내 건강을 회복시킬 수단으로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죠. 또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 살면서 경제적으로 어렵고 물질로 힘들고 가난하니 교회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복 달라고, 복 달라는 목적이에요. 내가 복 받기 위한 수단으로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하나님을 사용하려고 한단 말입니다. 나에게 복 주세요, 복 주세요, 복 주세요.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합니다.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분 자체가 존재의 목적이 아니라 그가 갖고 있는 힘이, 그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나에게 필요할 뿐이다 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행하셨습니다. 오천 명에게 떡과 물고기를 나눠주셨죠. 그러자 사람들이 예수를 계속 쫓아와요. 예수님이 그들을 향하여 말하죠. 너희가 나를 따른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어, 예수 따라다니면 먹을 거 주는구나. 그럼 내가 오늘 한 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예수 따라다녀야겠구나. 예수를 따르고 예수를 쫓는 그 이유가 내 오늘 한 끼 해결을 예수님이 알아서 해줄 터이니 그거 먹으려고 따라다닌 것은 예수님을 뭐로 여기는 것이다? 수단으로 삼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 성경에 욥기 있죠. 욥기. 욥의 고난에 대해서 얘기하죠. 참소하는 자가 하나님께 대하여 욥을 참소합니다. 저가 까닭없이 하나님을 잘 섬긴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복을 다 걷어버리신다면 전 분명 하나님을 저주하고 욕하고 떠날 겁니다. 라고 참소하죠. 하나님께서 이 시험한 자의 말을 듣고 유혹을 허락하십니다. 그러자 시험한 자는 이 욥의 가정을 풍지박산 내버려요. 경제적으로 어렵게 만들고 하인과 자녀들과 모든 아는 지인들 다 뿔뿔이 흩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 몸에 역청이 들어서 몸에 병이 생겨서 기아장으로 벅벅 긁어야 할 만큼 굉장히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게 되죠.
자, 그런 시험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시험한 자가 뭐라 그랬어요? 저가 까닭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닙니다. 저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주신 복을 거두시면 저는 필경 하나님을 저주하며 떠나갈 겁니다 라고 얘기해요. 결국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유는 저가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 이유가 조건적인 게 아닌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복받게 한 수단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이 그것을 시험해 보라는 것이에요. 저가 하나님을 이용하는 걸 원하는가, 아니면 하나님과 관계를 원하는가. 하나님의 능력을 이용해 버리고 하는가, 아니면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를 원하고 있는가. 하나님 그것을 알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더 믿고 의지하기를 원하셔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냥 막연하게 생각합니다. 좋은 게 좋은 거야 라는 것이죠. 좋은 게 좋은 거야. 그러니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우리가 무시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살기보다는 그냥 내 임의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어리석은 생각들, 판단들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하나님을 더더 존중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을 수단으로 섬겨 그냥 이용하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과 온전한 사귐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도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성령을 우리 안에 내주하시기까지, 저 하늘나라 영광의 나라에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기까지 하나님 우리를 수단이 아니라 더 진실한 관계로서 사귐을 갖기를 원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와 같이 우리와 보다 더 깊은 관계를 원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할 때 하나님을 도구로 이용하고 수단으로 삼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하려고 하는 성도가 되셔야 됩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성도가 바로 하나님을 기뻐한 자요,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하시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되고 거룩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실 때 주여 나로 하나님을 더 알고 믿고 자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사모하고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을 더 깊은 사귐과 하나님과 더욱더 긴밀한 관계를 얻기를 원하오니 도와달라고 간절히 사모하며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